아는 것도 많고 알고 싶은 것도 많은 정보왕. 잠잠했던 집값이 다시 들썩이고 있어요. 한국은행이 금리 인상이라는 회초리를 들 수 있다는 말이 나옵니다. 과연 한국은행은 어떤 고민을 하고 있을까요? 1분 만에 파헤쳐 볼게요. 서울 중심으로 매수 심리가 살아나며 가계부채도 급증하고 있어요. 하지만 한은의 최대 고민은 이 두 마리 토끼를 동시에 잡아야 한다는 것이죠. 한국은행의 목표는 물가와 경기를 안정시키는 것입니다. 금리를 올리면 집값과 부채는 잡지만 경기 회복에 찬물을 끼얹을 수 있어요. 반대로 금리를 내리면 경기는 살아나지만 집값과 부채는 더 치솟겠죠. 한국은행은 한쪽만 선택하기 어려운 딜레마에 빠져 있습니다. 이재명 정부는 내수 살리기 위해 가계대출 규제 완화와 추경을 준비 중입니다. 하지만 한은은 이런 정책이 집값과 부채를 자극할 수 있다고 경고하고 있어요. 때문에 한은은 정부에 신중하라는 메시지로 금리 인하를 쉽게 하지 않을 전망입니다. 집값, 가계부채, 경기 부양책이 얽힌 복잡한 상황. 한국은행의 결정이 우리 삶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다음엔 어떤 경제 용어를 파헤칠까요? 댓글로 알려주세요.